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터넷 티비 이만 원대 요금과 현금 사은품 사십만 원이 가능한 LG 헬로비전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헬로비전이 알뜰통신사 점유율 일 등이 될 수 있었던 장점 세 가지, 리뷰에서 빠지면 안 되는 단점 세 가지와 꼭 필요한 요금제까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저렴한 요금입니다. 메이저 통신사 KT, SK, LG의 경우 베이직 상품 기준 삼만 원 중후반대인데요. 헬로비전은 만 원 이상 저렴한 이만 원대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헬로비전은 KT, SK, LG, LG 헬로비전 네 가지 통신사와 휴대폰 결합이 가능합니다. 일 회선만 결합하셔도 인터넷 할인율이 크고 휴대폰 요금도 동시에 할인이 되다 보니 요금이 굉장히 합리적이죠. 할인은 제휴카드 할인까지 가능한데 혜택이 매달 바뀌기 때문에 고정 댓글로 링크 첨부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가성비 셋톱박스 두 가지입니다. 이코노미를 신청하시면 에이치디 셋탑이 나가고 뉴베이직 이상을 신청하시면 유에이치디 셋탑이 나가고 있습니다. 유에이치디 셋톱박스만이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이 지원되고 안드로이드 텐 버전도 적용되었습니다. 따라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지원하고 앱 설치까지 가능해요. 디자인이 투박하고 대기 전력이 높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제원도 메이저 통신사와 비슷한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기 전 와이파이 공유기 네 가지에 대해서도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중 헬로티비 와이파이는 특이하게 인터넷 없이 셋톱박스만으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지만 속도가 너무 느려서 설치 후 취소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마지막 장점은 헬로비전이 LG 유플러스에게 합병됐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헬로비전은 유플러스의 빠른 인터넷망과 품질 높은 컨텐츠를 공유받을 수 있죠. 컨텐츠로는 유튜브, 넷플릭스, 아이들나라, 디즈니 플러스 등이 있는데요. 디즈니 플러스에 대해서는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 세계 이 위의 오티티 서비스입니다. 이번 십일월 디즈니 플러스가 LG와 단독 협업되었고 제휴 요금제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제휴요금 이용 시 별도 신청보다 훨씬 저렴하게 이용 가능한데요. 뉴베이직 상품 기준 월 육천삼백이십 원 차이로 삼 년이면 이십이만 칠천오백이십 원에, 뉴프리미엄 기준 월 이천구백 원 차이로 삼 년이면 십만 사천사백 원이나 절감 가능합니다.
물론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죠. 첫 번째 단점은 설치 지역에 제한이 있다는 점인데요. 전국 구십이 개 시, 군, 구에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단점은 인터넷 품질에 대한 호불호입니다. 구글 연관 검색어를 보시면 헬로비전 인터넷 쓰레기란 검색어가 있는데요. 키워드가 너무 자극적이라 실제 이용자가 아닌 검색만 하려던 사람들이 계속 클릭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실제 검색 결과를 취합해보자면 신축 아파트나 오피스텔, 대칭형 인터넷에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었다는 의견이 있었고요. 주택이나 비대칭 인터넷 지역에서는 불편함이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여기서 대칭과 비대칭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여기에 관한 별도 영상은 위에 영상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단점은 고객센터 문의 시 연결 대기 시간이 다소 긴 편입니다. 고객센터에 물어보실 때 메이저 통신사는 일 분에서 이 분 내에 연결이 되는 반면 LG 헬로비전의 경우 평균 삼 분에서 오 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도 알뜰 인터넷 중에서는 제일 나은 편이니까요. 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속도는 백 메가, 오백 메가를 많이 선택하시고요. 이 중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지는 조금 길어질 수 있으니까 별도의 속도 테스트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티비 요금제는 아래처럼 화질과 제공 채널 및 컨텐츠에 따라서 나뉘는데요. 여기서 뉴 프리미엄은 티비코인 오천 원권을 받냐 안 받냐에 따라 천백 원의 요금 차이가 납니다. 혹시나 LG 헬로비전 인터넷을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요금표와 사은품표, 그리고 저희 고객센터 연락처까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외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상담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LG 헬로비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